이게 해가 없도록 한다는 거지.
음.
근데 여기 이 차 부등식이란 말이 있단 말이야. 내가 안 썼네. 그럼 k는 마이너스 일이 일단은 아니어야겠지.
네.
그 다음에 이게 k 플러스 일이 양수면 어떻게 돼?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가 있지.
음.
그래서 엎어져야겠지. 엎어지고 안 만나야겠지.
판별시요.
같아도 되지.
네.
응. 짝짝 판별식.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? 이거이면서 마일보다 작아야겠지.
음.
그래서 이거 나와 안 나와?
음, 근데 왜 그 K, K, 삼 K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은데 왜 작거나 작거나 크보다 크고 사이값 아니에요?
그러네. 왜 바뀌어있지? <laughs> 순식간에 실수를 해버렸네. 이거 잘못 썼잖아 이거. 이거 이쪽 넘긴 거야. 일은 없애고. 자, 여기 등호 들어가지. 그래서 k는 마 삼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 안 나와?
음.
그러니까 정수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오케이?
음.